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펀디엑스입니다. 네, 펀디엑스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. 어, 지난 오월 달에 요 바닥권에서 한 차례 급등세가 나왔었는데, 어, 이때 이후로 좀 가격이 좀 많이 빠져버리면서 현재는 아래로 단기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무래도 이 당시에 이제 거래량도 많이 터졌었고, 어, 마치 앞에 이 전고 라인을 돌파할 것처럼 움직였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이때 아, 이거 드디어 가나보다 싶어가지고 요때 매수 들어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, 아, 근데 이게 너무 빠르게 바로 또 급락이 나와버려서 어, 뭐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손을 놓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. 어, 이쯤에서 그냥 실패를 인정하고 어, 매도를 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나 좀 고민도 되고 어, 답답한 상황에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. 자, 그런데요, 여러분들 제가 어, 최근에도 한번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펀디엑스는요, 올해 엄청난 이슈를 지금 앞두고 있거든요. 어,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건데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, 이 펀디엑스의 물량을 컨트롤할 수 있는 어, 보통 이제 고래라고 하죠. 예, 이 특정 메이저들이 이 바닥 구간 가격대에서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. 네, 일정 기간 매도를 못하게 묶어놓은 말 그대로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들이 있는데요. 어, 바로 이 물량들을 이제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을 시켜놓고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그 물량을 떠넘기고 빠져나오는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합니다. 어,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요 과정이 이제 곧 나올 거란 얘긴데요. 자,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어, 이번에 정말 엄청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재 약 삼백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. 어, 이 정도면 지금 이 펀디엑스 시가총액의 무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준인데요. 자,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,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, 어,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이요, 어, 여러분들이 상상하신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많게는 네 자릿수 상승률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. 어, 현재 펀디엑스는 당연히 아직 시작을 안 한 거고요. 어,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, 그 전에 좀 미리미리 평단 관리, 비중 관리를 해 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본전 탈출이 아니라 충분히 큰 수익으로 마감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걸 lockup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건데요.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, 지금 펀디엑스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, 나는 이거 꼭 좀 수익으로 나오고 싶다, 어, 나도 이 정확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? 네, 제 개인 번호인데요. 여기로 펀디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어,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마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어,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예, 혼자서 이걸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 부분 확인을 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lock-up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이 급등 시세가요, 어, 절대로 그냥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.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. 어, 여러분들 이 흔드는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다 털리시면 안 됩니다. 어, 최소한 이 lockup 해제일에서 이, 삼 주 전까지는 이 변동성을 좀 참고 버티셔야 돼요. 자, 왜 그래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, 어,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본전이 오거나, 어, 약간의 이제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쵸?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, 어, 이럴 때 못 참고 그냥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자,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이 상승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시점이요, 어, 바로 이 lockup 해제일에서 이, 삼 주 전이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요때까지는 쭉 들고 가보셔야 이 최대 상승폭을 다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. 요 이, 삼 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. 예, 대응을 이렇게 하셔야 되고, 자, 그리고 또 추가로 주의를 하셔야 될 게, 어, 이게 가격이 또 계속 올라가다 보면 요 일정이고 뭐고 조금만 더 먹고 나오자, 어, 이런 욕심이 생겨가지고 이 lockup 해제일이 다가올 때까지 하나도 안 팔고, 예, 끝까지 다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요. 자, 이것도 문제가 뭐냐면 이게 올라가다 떨어질 때는요, 이 lockup 해제일 전부터도 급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하시다가는 또 이 수익을 다 뱉어내게 되는 수도 있습니다. 어, 자, 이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요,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니에요. 어, 시장에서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이벤트니까요. 어, 꼭 대응을 하실 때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? 네, lockup 해제일 이, 삼 주 전까지는 변동성을 참고 쭉 들고 가보시는 거, 어, 그 다음에 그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시는 거. 자, 이 부분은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. 어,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, 어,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잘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펀디엑스 이벤트로 본전 탈출을 넘어서 큰 수익의 기회로 만드셔야 됩니다. 네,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어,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이 펀디엑스 lockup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이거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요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초보자분들도 좀 계시다 보니까요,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해놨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, 예, 펀디, 펀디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아직까지 요 대응 자료 못 받아보신 분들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이 기회라는 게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. 더군다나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, 일단 튀었다 하면 수백 프로 이상 터질 수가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. 네, 전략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. 여기 나와 있는 원칙들만 잘 지키시면, 어, 올해는 뭐 추가적으로 다른 코인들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펀디, 네, 펀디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확인이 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요 대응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